컴퓨터가 제 거랑 사양이 똑같아요. 오히려 제 거보다 좀 낮아가지고 가서 했었거든요? 근데 거기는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 제게 렉이 심해가지고 뭐 문제인지 모르겠어요. 나이스. 피 먹고. 아, lag 걸리는 거 봐. 이렇게 lag 안 걸려야 되는데 원래. 아, 램이 문제라서 그런가? CPU랑. 내일은 몇 시에 하실 거예요? 아, 외국 서버에서 경쟁하세요? 미국 서버에서? 아, 나이스. 아, 근데 확실히 저랑 비슷한 점수대 분들이랑 하잖아요? 그러면은 이제 사람 죽이는 거에 환장해갖고 막 따라옵니다. 진짜 사람만 봐요, 사람만. 거점을 점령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킬 따는 거에 목숨 걸어갖고.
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.
근데 아마 우리나라 서버가 제일 잘할걸요? 롤도 그러잖아요.
저 밖에 폭파시킬 게 얼마나 많은데.
우리나라 사람들이 게임 잘해요, 확실히. 제가 스타투 한창 많이 했을 때 13년도에 스타투 한창 많이 했는데 그때 막 북미 서버 잘한다고 했거든요? 근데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한국 서버 그 나온 지 분단의 심장 한 달 만에 역전됐어요, 바로. 프로게이머들이 다 점령하고 막 잘하는 사람들이 다 해서. 저 롤도 시즌2부터 했는데 그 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예전에 언제야? M5인가? 그 뭐 미국 프로게임 뭐 팀이 있어요. 아, 러시아였나? 그 걔네들이 막 세계대회 우승하고 그럴 텐데 <laughs> 네, 아, 정치하잖아요, 우리나라는. 서로 짜증 부리고. 아, 근데 제가 볼 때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게임에 대해서 뭐지? 게임에 대해서 심각해 좀 받아들이는 게. 근데 그건 예전에도 그랬어요. 예전에 스타 할 때도. 근데 그때는 패드립은 안 했죠. 왜냐, 오락실에서 그 단련된 멘탈 때문에 절대 뭐라고 못해가지고. 예전엔 그런 게 어딨어요. 저 어렸을 때 오락실 가면은 그 철권 하잖아요. 철권 3나 아니면 킹오파 97 이런 거 하면은 형들이랑 같이 하거든요. 그러면 이기면은 막 형들이 막 때렸어요. 막 <laughs> 많이 이기면 형들이 때렸어요. 막 치사하게 하지 말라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에서도 함부로 못 깝칩니다. 막 예의를 많이 차린다고 해야 되나?
방어를 강화해서 적을
진짜. 저 예전에 저도 5학년 때 이제 6학년 형한테 한번 참교육 당해갖고
명줄은 길게.
그런 기억 때문에 인터넷에서 맨날 예의 많이 차렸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. 오락실 초딩이 누가 가 요새. 오락실을 다 나이 먹고 가잖아요. 그 조이스틱 그 패드 하려고. 이제 20대 넘어가지고. 요새는 저 얼마 전에 PC방 가니까 초등학생들 막 서든어택 하고 있던데. 메이플이랑. 근데 막 욕 오지게 하더만요. 나이스! 잡고, 윈스턴 잡고. 힐 먹고. 아, 렉 왜 이렇게 심해. 서든은 딱 그 초등학생들 게임. 초중딩 애들. 네. 인성 안 좋아지잖아요. 이거 사람 죽이는 게임이니까. 맞춰가지고. 아니, 롤도 저 예전에 시즌2 때 처음 나왔을 때, 우리나라 서버 처음 나왔을 때가 시즌2였거든요? 그때 할 때는 욕도 뭐 없었어요. 사람들이 카오스 많이 해갖고, 카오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, 템을 막 어떻게 사냐면 막 도란링 5개, 막 물약 막 5개씩 사고 그랬어요. 어디 돈 같은 걸로 막 뭐라고 해야 돼? 충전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? 돈 막 모아가지고 템 한 번에 사고. 지금은 아니잖아요. 롤도 너무 오래된 게임이라. 그리고 맵 하나로 너무 울거먹었어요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우. 아, 라인하르트 간지난다. 아, 렉이 너무 심해. 잠깐 제접 좀 갔다 올게요. 오버워치는 딱 피규어만 만들면 딱이겠다. 오, 우리 팀 4명. 와, 근데 젠야타가 1등이야? 처치기요? 잠깐 제접 좀 하겠습니다, 아빠님. 네. 아, 저는 좋아요, 라인하르트. 뭔가 좀 남자답게 생기지 않았어요, 캐릭터가?
와, 어쩐지 이거 배틀넷 렉 걸린 거 봐. 씨. 프로그램 응답 듣기 하고. 아, 제발. 제가 지금 사양이 CPU i5에 그래픽카드는 1060 GTX 그걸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아프리카 방송 같은 거 한 번도 안 키면은, 그런 거 안 키면요 잘 되는데, 뭐야, 왜 안 돼? 렉이 하나도 안 걸리는데 옵션도 최상으로 돌리거든요. 근데 이제 방송 송출을 하니까 확실히 그런 건 있어요. 렉이 막 걸리면은 막 컴퓨터 바꿔야 되나? 막 그런 생각 엄청 많이 들어요. 하다 보니까 내 컴퓨터가 안 좋은 게 아닌데. 어디 갔어? 그래픽카드. 지포스 익스피리언스. 253 골뱅이 gmail 점 com. 화면 잠금 확인. 제가 만약에 이제 예전으로 돌아간다 그러면은 알바 한 달 해서 120만 원으로 컴퓨터 다 질를 거야. 진짜. 요새는 컴퓨터 좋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.
<laughs> 아토벌 22 199 약관의 동향 등록 계속. 아, 진짜 이렇게 귀찮은 게 많네. 구글 .go Gmail. 아, 저도 한때는 그런 컴퓨터가 있었는데 진짜 알바 한 달 빡세게 해갖고 컴퓨터 새로 한 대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계속 계속. <laughs> 오, 깜짝이야. 완료. Alt Z. 어우씨, 뭐야 이게. 오버워치. 와, 이거 또 이러네. 그래픽 드라이버를 닫아가지고. 엔비디아. 아, 답답해. 자, 이제 켜져라.
와, 씨. 로그아웃 해보고. 아, 경쟁전 2연속으로 하고 계세요? 코리가님? 아, 오버워치 때문에 이거 미치겠네, 이거. 이거 버그. 아, 미국 수업 잘 돼요? 렉 없어요? 와, 이거 미치겠네. 이거 컴퓨터 제접해야 되던데. 아, 작업관리자. 오버워치 애플리케이션. 노세, 노세. 아, 오버워치 이거, 씨. 아, 일단 이렇게 해보자.
아, 네. 가세요. 아, 잠시만요. 이거 오버워치가 일단 안 켜져가지고. 아, 제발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, 다시 켜니까. 저 방송 좀 다시 키겠습니다. 코리가님. 아, 컴퓨터 다시 좀 부팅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방송 좀 다시 킬게요. 죄송합니다.